왼팔, 오른팔, 배 힘 꽉 잡아놓고
Know what I'm about.
세 개,
I like to mess around. Throw parties at the house, someone soon.
넷, 다섯, 여섯.
Boyfriend chasing clout.
근데 아로마 오일이 실제로 테라피로도 쓰였잖아요. 그래서 약간 심신 안정? 기분을 약간 리프레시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해서, 근데 그 믿음 때문인지 아니면 효능 때문인지 저는 되게 톡톡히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강한 운동을 하는 날에는 아로마 오일을 약간 맥박이 뛰는 곳에 좀 발라주고 시작하는 편이고요. 원래 워밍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사이클도 너무 힘들다, 그 시간조차 아깝다고 하시면 걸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버스 정류장 한 정거장이라도 뒤로 가서 걸어서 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워밍업 해주고 가서 스트레칭하고 바로 또 시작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좋은 것 같아요. 30분 정도 걸어서 지금 거의 다 도착했어요. 트레이드밀보다 밖에서 걷는 게 운동량이 더 크거든요. 걷기로만 따지면 중간중간 경사도도 많고 벌써 숨이 차요. 이렇게 되면 관절이랑 몸에 부드러운 것도 느껴지고 약간의 열감도 있어서 가서 스트레칭 한 10분 정도 하고 운동하면 충분해요. 엘리베이터 안 타고 무조건 계단으로. 뒤꿈치에 힘을 줘서.
캐틀벨 꽉 잡고 허리 눌러주고 그 상태에서 뒤로 먼저 백스윙 up. 하나, 둘, 셋. 지금 캐틀벨 스윙 내려갈 때 허리에 힘 꽉 잡아주고 올라왔을 때 괄약근까지 한번 쪼아주고. 좋아요. 열, 하나, 둘, 할 수 있어. 셋, 넷. 올라왔을 때 괄약근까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오케이, good. 내려올 때 조심히.
초보자도 가능한 무게라는 거죠?
네.
이 스트레이트 바를 사용해서 고리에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손잡이를 잡은 후 핀을 뽑아서 맨 아래로 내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맨 아래에 확실히 고정이 됐는지 확인해 주시고, 나한테 맞는 무게를 설정, 내 쇄골 위치에 발을 위치시킨 후에 상태에서 그대로 코어 힘 버텨주면서 내려왔다가 올라와 주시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게가 앞에 있다 보니까 내려왔다가 올라올 때 이 무게에 딸려가서 너무 허리의 힘으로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대로 내려왔다가 그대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누가 스쿼트를 하고 싶어 하겠냐고요. <laughs>
하나, 둘, 팔 앞으로 조금만 더, 다섯, 앞으로, 그치, 여섯, 중심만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하나, 둘, 셋, 좋아요. 넷, 힙 운동이라도 허리 라인에 딱 잡아주고 다리를 양옆으로 보면서 둔근에 개입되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왔을 때는 가슴 운동, pec deck fly라는 운동이고, 이 핀을 다시 조절을 해서 양쪽의 손잡이를 안쪽으로 위치시켜 주시면 어깨 후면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깨 후면 운동을 저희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어깨 후면하면 일자 직각 어깨가 가능한가요?
가능하고 말린 어깨도 좀 펴줄 수 있죠. 셋, 속도도 좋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하나 더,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더. 오, good. 오, good.